안녕하십니까, 마당탐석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요번 주에는 또 좌대 시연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좌대 시연을 할 건데, 아, 이 돌은 해남돌입니다. 해남. 해남돌인데 문양이 어, 좋고 모암이 좋아서 한번 받쳐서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놈 한 점하고 어, 조금 빨리 끝나면 한 점 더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모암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대충 이제 형태는 잡아놨습니다. 예, 두 시간 만에 좌대를 완성을 했습니다. 모암이 좋습니다. 잘 나왔네요. 그래서 예, 이 돌은 해남돌입니다. 해남. 해남돌 한번 받쳐봤습니다. 아, 모암이 좋고, 어, 문양이 좋아서 한번 또 받쳐봤습니다. 어, 다음 주에도 계속, 어, 좌대를 짜서 올리겠습니다. 좌대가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전보다.
어, 물을 스프레이를 했더니 돌이 상당히 어, 맑아 보입니다. 물 터치만 했습니다. 오일은 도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좀 어두울 것 같아서 일단 어, 물 스프레이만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좌대를 열심히 어, 제작하고 있습니다. 많이 어, 도와주십시오. 열심히 어, 노력해서 어, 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